점심시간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단 하나. 손태진, 트롯 라디오 1주년 생일 파티 현장. 눈물과 웃음의 향연. 매일 낮 12시, 당신의 하루를 빛낸 목소리, 그 이름은 손태진입니다. 2025년 6월 3일, 서울 상암동 MBC 가든 스튜디오 앞. 한낮의 태양보다 더 뜨겁게 이곳을 달군 것은 다름 아닌 트롯계의 미소천사 손태진이었다. 이날은 단순한 방송일이 아니었다. 바로 MBC 표준FM 손태진의 트롯 라디오 방송 1주년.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수많은 청취자들과 함께한 첫 번째 생일 파티가 열린 뜻깊은 날이었다. 현장에는 손태진의 공식 팬덤 선샤인은 물론 라디오 애청자들까지 모여들며 북새통을 이뤘다. 몇몇 팬들은 새벽부터 줄을 섰다 며 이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를 드러냈고, 주변 상가는 갑작스러운 인파로 덩달아 손태진 특수를 누렸다는 후문이다. 점심의 친구 손태진, 그가 만든 낮 12시의 작은 기적. 지난해 6월 3일, 손태진은 생애 첫 DJ로 손태진의 트롯 라디오를 맡게 되었다. 당시에는 트롯 가수가 라디오 DJ? 라는 의문도 있었지만 그 모든 의심을 그는 따뜻함과 유쾌함, 그리고 진정성으로 하나씩 지워나갔다. 그는 매일 낮 12시 점심친구라는 콘셉트로 일상에 지친 청취자들에게 위로와 웃음을 선물해왔다. 누군가의 외로운 식사 시간에 따뜻한 목소리로 말을 건넸고 사연 하나하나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눈물과 웃음을 나눴다. 점심시간이 오면 무조건 라디오부터 켜요. 그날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을 잡아주는 존재예요. 30대 직장인 청취자 문예진 씨. 웃기다가 울린다. DJ 손태진. 그만의 매직. 손태진의 매력은 단순한 진행 능력을 뛰어넘는다. 그는 라디오에서 올 수 있는 유일한 트롯 가수라는 별명을 얻었을 정도로 감정선이 섬세하다. 사연에 몰입해 말을 잇지 못하는 순간도 많았고 반대로 과장되지 않은 웃음으로 스튜디오를 웃음 공장으로 바꾸기도 한다. 실제로 이날 가든 스튜디오에서도 한 중년 청취자의 편지 낭독에 손태진이 눈시울을 붉히는 장면이 포착되며 현장의 수백 명 팬들도 함께 울컥하는 장면이 연출됐다. 이어진 축하 무대에서는 손태진이 팬들을 위해 직접 준비한 자작곡을 라이브로 선사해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이 곡은 팬들을 위한 감사 편지로 오직 이날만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한다. 청취율 1위, 실시간 검색어 1위, 손태진이 일으킨 라디오 르네상스. MBC 표준 FM 관계자는 밝힌다. 처음엔 낮 12시 시간대는 청취율이 보통 수준이었는데 손태진이 DJ가 되고 나서는 꾸준히 상승세를 기록했고 최근엔 시간대 청취율 1위는 물론 MBC 라디오 전체 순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1주년 특집 방송이 공개된 당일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하며 트렌드 중심으로 떠올랐다.
이는 트롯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진행자 손태진으로서의 역량이 방송계에 제대로 각인된 순간이었다. 선샤인, 당신이 있어 오늘도 빛났습니다. 눈물의 팬사랑 고백. 이날 손태진은 소속사를 통해 따뜻한 소감을 전했다. 매일 점심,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은 제게도 특별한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관심과 응원 덕분에 이 시간이 제 하루의 쉼표, 아니면 마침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오래도록 이 시간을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선샤인, 그리고 모든 청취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고백에 팬들은 응답했다. 손태진이 스튜디오를 떠나는 순간까지 사랑해요 태진, 2주년에도 꼭 봐요 라는 외침이 울려 퍼졌고 몇몇 팬은 손글씨로 쓴 편지를 전하며 울먹였다. 그 장면은 마치 스타와 팬 사이에 비밀스러운 약속식처럼 느껴질 정도로 진한 여운을 남겼다. 마무리하며 그는 목소리로 사람을 안아주는 사람이다. 트롯이라는 장르와 라디오라는 매체, 점심시간이라는 일상, 이 세 가지 요소를 완벽히 아우르는 인물이 누군가 묻는다면 우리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손태진이라 말할 수 있다. 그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가수가 아니라 라디오 부스 안에서 누군가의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지는 음악가다. 청취자들의 하루에 작은 쉼표를 혹은 온기 있는 느낌표를 찍어주는 존재. 그리고 이 특별한 1주년은 그가 단순한 DJ가 아닌 우리 모두의 점심친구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역사적 순간이었다.